주말 내내 쉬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분명히 난 쉬었는데 몸은 더 무겁고 마음은 더 지쳐 있을 때가 있죠. 그럴 땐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몸 어딘가에 아직 풀리지 않은 감정이 있는 건 아닐까? 감정은 생각보다 오래 몸의 특정 부위에 남아 우리에게 말을 걸어요. 오늘 이 짧은 시간은 쉬었는데도 피곤한 이유를 몸의 언어로 들어보는 연습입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거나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하 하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이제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몸에서 가장 무거운 곳은 어디일까? 떠오르는 부위를 하나 골라 그곳에 천천히 시선을 보내봅니다. 그리고 그 부위가 들려주는 신호를 들어볼게요. 감정은 늘 같은 부위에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어떤 날에는 가슴이 조이고 어떤 날에는 배가 단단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같은 불안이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위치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연습에서는 감정을 특정한 부위에서 찾아야 한다는 부담 없이 지금 이 순간 내 몸에서 가장 두드러진 감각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 감정이 머물러 있는 자리를 함께 알아차려 볼까요? 목덜미나 어깨 뒤쪽이 굳어 있진 않나요? 어깨가 안쪽으로 말려 있고 잔뜩 힘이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누가 손으로 누르고 있는 듯한 무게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말하지 못했던 감정이나 무거운 책임을 혼자 짊어진 날, 이런 감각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만히 느껴보세요. 명치 아래쪽이나 배 안쪽이 묵직하거나 조여오지 않나요? 속이 비어있는 듯 공허하고 가라앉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명치 아래가 답답하고 숨이 그곳에서 막혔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불안, 슬픔, 삼켜버린 감정들이 머무는 자리가 이곳일 수 있습니다. 천천히 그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
숨을 들이쉬는 순간 어디쯤 멈추는 것 같나요? 숨이 깊이 내려가지 않고 가슴에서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윗배까지는 내려가는데 아랫배까지는 닿지 않을 수도 있고요. 숨의 깊이는 회복의 깊이기도 해요. 멈추는 지점이 감정이 멈춰 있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나의 숨을 가만히 알아차려 보세요. 지금 가장 피로하게 느껴지는 부위는 어딘가요? 눈꺼풀이 무겁고 뒷목이 뻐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종아리가 단단하게 굳은 느낌이 들 수 있고요. 육체의 피로처럼 보이지만 감정이 충분히 흘러가지 못했을 때에도 몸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뻣뻣하고 단단한 부위에 부드럽게 나의 알아차림을 보내봅니다. 혹시 아무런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 부위가 있나요? 배 쪽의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아서 그냥 텅 빈 것 같이 느낄 수 있습니다. 또는 손끝에 느낌이 없어진 듯 무감각하게 느낄 수도 있고요. 무감각 역시 중요한 신호입니다. 오래된 감정으로 무뎌진 자리는 자각이 시작되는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이렇게 느끼고 있구나 라는 다정한 인정만으로도 몸은 천천히 긴장을 풀고 감정을 놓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남은 긴장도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당장 감정이 사라지진 않더라도 지금 이 알아차림이 이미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하루 중 쉬었는데도 피곤했던 순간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몸에 남은 감정의 여운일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감정을 흘려보내는 데 필요한 건 더 많은 휴식이 아니라 조용한 알아차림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LAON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